갈대밭에는 풀잎이 춤추고
하늘에서는 새들이 노래해.
랄라랄라라 후.
길을 걷다가 갑자기 뭐 낙엽이 하나 떨어지면 그거에 대한 막 영감이 떠올라가지고 제 상상력을 발휘해가지고 가사를 많이 적기도 하고.
그냥 기타 하나랑 피아노 들쳐매고 그냥 무작정 여행 가는 거예요. 여행 가가지고 거기서 노래 만들고 버스킹도 할 수 있으면 버스킹도 하고.
요새 차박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캠핑카를 끌고 원하는 곳에 멈춰가지고 차박을 하는 그런 조금 자유로운 여행을 하고 싶습니다.
이번에 순천 가게 되면 날씨가 정말 좋아서 꼭 저희가 버스킹을 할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어요.
대박.
아, 신난다.
와, 드라이브 몇만 년 만이야 이거.
진짜.
몇만 년. 저희는 지금 순천이고요. 저희 지금 운전은 태그 가고 있습니다.
베스트 드라이버니까. 어?
운전 부탁드려요.
아, 그럼.
여기 옆에도 이런 게 있었네.
예쁘다.
대박.
와, 홍시 열렸어.
아, 대박. 여기 엄청 깊어 보이는데, 여기 가운데?
와, 지금 그러게.
근데 물이 되게 깨끗하다.
그니까요. 입수?
콜
<laughs>
입수?
입수. 운전 못하면 입수야.
여기, 아, <laughs> 알겠습니다.
아, 또 이런 데 오면은 드라이브 하면 뭡니까, 영택이 형?
드라이브 하면은 또 이제 또 노래죠.
그렇죠.
노래죠. 저희가 또 노래를 제가 또 준비를 해왔어요. 블루투스 마이크를
오, 와우.
어떤 거죠?
준비해왔는데
와우.
아,
제가 또 영택이 형이 방해가 안 되는 선에서 저희가
<laughs> 아, 전 괜찮아요. 신경 쓰지 마요. 아주 멀쩡해요, 지금. 네.
저희 여행 가면은 항상 노래 항상 저희 노래 불렀거든요. 그래서 저희 오늘 한번 같이 노래방을 해보면 어떨까. 제가 코너를 하나 준비해왔습니다. 하나, 둘.
뭐야 이거? 아, 지금 우린가?
예!
네, 아, 이게 또 러블리즈 선배님들 첫 1위 곡 아닙니까?
Let's go! Lovelyz가 부릅니다. 지금 순천.
지금 순천?
근데 이거 영어로 돼 있는데? Let's go!
깨지 않는 걸까?
예!
늘 이쯤에서 깨곤 했단 말야.
Let's go.
참 싫다는 건 아냐.
아, 이게 노래방이 아니구나.
나는 있지 솔직히 좀 실감이 안 나서. 난 살짝 내 손을 잡고 계속 말을 건네는 걸까. 몰라 아무것도 들리지 않아. 너무 가깝잖아.
Let's go!
세상이 막 어지럽던 그 순간
탄, 탄, 타단, 탄, 타단.
또각또각 불빛 아래 두 사람.
이분 진짜 또각또각 하고 있어.
사뿐사뿐 발을 맞춰보는 나 진짠가 봐. 너는 잘 건가 봐.
아,
와우.
아,
흥이 난다, 흥이 나.
정말 이 여행하면 또 러블리즈죠.
와우.
여행하면 생각나는 노래 뭐가 있을까?
여행이니까 골든차일드 노래 어때요?
아, 저희 노래요?
아, 골든차일드.
네.
좋아.
좋습니다.
뭐가 좋아요?
여행하면 떠오르는 곡들이 많긴 하죠, 사실.
난 C도 좋은데.
와, C 좋죠?
아, 맞아. 언니들 C 좋아하던데.
자, C 한번 가죠.
따다당, 땅땅, 땅땅.
C. Let's go. 콘서트 버전으로 갈까요?
우와, 뭐가 달라요?
어, 좋아.
밴드가 아닌 거요?
그죠, 그죠.
오. 우와, 팬들 소리 나.
예!
와, 바다 온 것 같아, 바다.
골드니스 소리.
푸른 바다 파란 하늘 꼭 닮은 너의 미소 어디라도 baby let's fly.
라이브네?
아, 김지범.
물결치듯 일렁이는 설렘을 가득 안고 너에게 더 물들어가.
가득 안고. 아, 이대열.
눈부신 태양과 시원한 바람 모든 게 널 향해 빛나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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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녕하세요, 어머니! 어머니, 안녕하세요!
조심하세요.
따당.
Let's go. 어? 아, 갑자기요? 월요일 출근 장난 아니야?
아름다워.
좋았다.
우, 너무 좋다.
아, 신난다, 노래.
이 노래 신나네.
윈터 타임.
아, 여기 호수 장난 아닌데요, 지금?
와, 우리 여기 내려서 잠깐 구경하자.
좋아요.
콜, 콜, 콜.
자, 가시죠.
너무 이쁘다. 갑시다.
가실까요?
까쇼. 이건가? 오!
와, 잘 챙겨왔다.
이 친구.
차가 들었지.
그러네.
이 친구하고
이게 뭐예요, 이거?
뭐가 또 있는데?
이젤 아니야, 이거? <laughs> 잠깐만, 일단.
야, 이거 대여만 해왔지, 이거?
꺼내보자.
좀 험난한 여정이 좀 예상이 되는데. <laughs> 원래 너무 이쁜데요?
와, 여기 예쁘다. 여기 좋다. 여기 평지, 여기 평지.
평평한 곳으로다가.
내가 세팅하는 거 찍어줄게. 이쁘게 나와.
아, 진짜?
어.
<laughs> 막 이러고 있었는데.
뮤직비디오 같아, 뮤직비디오. 여행 온 소감이 어떠세요?
아, 근데 일단 여기가 너무 이뻐요. 지금 딱 햇빛이 물에 비치는 시간. 이 시간 별로 없거든요.
우리 티 세팅하자, 티. 자, 어떤 티를 가져왔는지.
얘는 얼그레이. 얘는 루이보스.
루이보스.
자, 얼그레이 루이보스 티가 있습니다. 얼그레이랑 루이보스 중에서 고르세요.
루이보스?
주사인 루이보스?
도전해보겠습니다. 루이보스.
나도 루이보스.
그래.
그럼 나는 뭐 나머지가 뭐라고?
그러면 그냥 얼그레이 먹어.
얼그레이.
자,
우와, 이쁘다. 우와, 이쁘다.
귀엽지, 토끼. 자, 루이보스.
야,
감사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따뜻하네.
맛봐도 되나요?
그럼요.
약간
응, 따스워.
우러났어?
응, 우러났어.
진짜?
뭔 향이야? <laughs> 이거 무슨 향, 이거 무슨 향이에요?
와, 따뜻하다.
여유롭게 한번.
그래, 이제 앉아서 먹자.
즐겨보자.
아유, 좋다.
그래, 감성이지.
자, 이렇게 마시면서 다들 풍경 좀 보세요.
여기가 어디라고?
상사호.
상사호.
갈대 진짜 오랜만에 본다.
그냥 이런 풍경 자체가 진짜 오랜만이야. 맨날 집에만 있으니까.
맞아요. <laughs> 맞아, 언니 진짜 집에만 있어.
<laughs>
순천 와본 사람.
순천은 처음인 것 같아요.
난 분명히 어렸을 때 와봤을 텐데.
까먹은 것 같아.
순천 근데 엄청 유명하잖아요.
여행용 명소가 많다는데.
순천만. 맞아요.
순천만 주찬이도 얘기한다, 언니.
거기 진짜 이쁘대.
그쵸? 순천 간다니까 순천만 꼭 가보라고. 누나들은 여행할 때 어떤 스타일이에요? 약간 맛집 투어 아니면 뭐 풍경 사진 찍는다거나.
나는 약간 계획 짜온 사람 따라가는 스타일.
<laughs>
<laughs> 나는 그 계획 짜는 사람.
<laughs> 맞아, 맞아.
아, 약간 군말 없이 그냥 따라가는.
약간 계획 짜는 거 귀찮아 해가지고.
우리는 좀 즉흥적인 스타일 아닌가?
저희는 진짜 즉흥적이죠.
진짜 그냥 갈래? 하면 갈래? 해가지고 그냥 바로 가자 이래가지고.
와, 나는 갈래 하면은 몇 주 동안 계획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 맛집 다 찾아야 되고.
아, 맞아, 맞아. 난 이제 수정이 같은 사람이랑 같이 가지. <laughs> 우리 네 명이서 원래 안 친하잖아.
네.
<laughs>
사실 처음이에요.
들켰다.
얘기 자체를 처음 하는데.
아, 나 궁금한 거 있어. 나 궁금한 거 있어. 나 궁금한 거 있어. 주찬이한테 너 진짜 잘 먹어?
아, 근데 잘 먹더라.
야, 우리 오늘 배틀 뜨자.
어?
<laughs>
Lovelyz 먹방, 골든차일드 먹방.
그래, 그래.
아니 근데 제가 항상 익히 들어왔어요.
아, 그래.
누나는 조금 조금씩 많이 먹는다 그랬던데, 많이 먹는다는데.
나는 끝까지 있어.
맞아요.
조금씩 끝까지 먹어.
저는 <laughs> 많이 한 번에 엄청 쏟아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우리 순천에 한정식 먹으러 갈까?
와.
아싸, 가자 빨리.
와.
아싸, 가자 빨리.
아, 당장? 지금 당장? 우리 티타임 즐기고 있었잖아.
<laughs> 아, 티 다 먹었어, 다 먹었어.
<laughs> 이렇게 우아하게.
다 마셨어.
티 심지어 다 마셨어요, 저희.
<laughs>
<laughs> 저희 티 다 마셨어요.
저 차박 요즘에 많이 하시잖아요.
맞아, 여행을 못 가니까.
그래서 너무 궁금했는데.
저는 차박 해봤었거든요. 저희 아버지랑 많이 갔었었는데 추워요, 일단. 네. 네. 근데 그 추울 때 오는 추억이 있거든, 나중에.
아.
그런 경험을 토대로 또 버스킹을 하면 저희가 또
아, 버스킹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진짜?
버스킹 꼭 해보고 싶었는데 제가 버스킹 준비하려던 찰나에 울림 들어왔거든요.
맞아.
헐, 진짜?
<laughs> 저 약간 엠프사, <laughs> 안타깝다.
안타깝다. 안타깝다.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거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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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뭐야?
버스킹을 많이 해봤으면 좋았을 텐데 안타깝다.
안타깝다, 이것도.
버스킹 얘기는 이렇게 넘어가면 수정 누나는 안타깝다만 남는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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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니까 많이 해봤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아우, 맞아요.
왜냐면 연습생 때는 못하니까. 아, 근데 나도 진짜 악기 하고 싶었어.
기타. 근데 악기 연주하면서 노래하는 게 진짜 어렵잖아요.
맞아, 진짜 어렵지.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하자. 어쿠스틱 그렇게 해보자.
어쿠스틱?
어쿠스틱으로. 그러니까 피아노 반주자랑 기타 반주자랑 나는 그러면 이런 거 할게. 타악기.
아, 타악기.
네.
백선 누나가 이제 노래하시고.
나 너 노래하고.
<laughs> 우리는 세션.
<laughs> 세션.
<laughs> 언니를 위한 세션. 그래서 그거를 제가 기타를 챙겨왔는데 그걸로 저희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풍경을 보면서 자작곡을 만드는 거 어때요?
오. 아.
좋아. 그럼 약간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
응. 맞아, 맞아, 맞아.
자작곡. 심지어 두 분 자작곡 잘 쓰시잖아요.
아유.
영택이 형도 연습 많이 하거든요.
아, 맞아요. 저 주찬이도 작곡 잘해요.
그래, 그래.
여긴 그냥 음악인들의 모임 이렇게 할까요?
음악인들 동호회.
<laughs> 동호회.